당수동. 그렇구만. 아무튼 날씨가 좀 그래갖고 나도 이제 저거 흑돼지 돈가스 먹으러 가. 맛있게 한 잔 먹고 어제는 안심 돈가스 먹고 한 접시 먹으러 가지. 아, 이제 알았어. 그것 좀 해보려고. 저 금식을, 아, 금식이 아니라 단식 있잖아. 아, 뭐지 이거? 간헐적 단식인가? 이렇게 저녁 7시 이후에 안 먹고 낮 12시까지 물만 먹게. 쎄 빠지지. 그래, 아침에, 아, 내가 봐도 이게 현기증 날 것 같아. 느낌이. 이거 쏠 것 같아. 응? 새벽 4시에 일어나는데 4시부터 12, 아, 그러니까 뭐 좀 요깃거리 조금씩 먹어야지 뭐. 아이고. 아무튼 고생하셔, 친구야. 어이, 전화, 어이, 어이. 우리 멋있는 친구 전화 와슈. 아, 멋쟁이 친구가 전화가 왔어요.
또 예전에 대영 제국 같은 데서도 더 이상 아니었고 경제가 조금 나빠지기 시작하면서 더더욱 그렇게 되는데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아니, 잘 나갈 때는 옆에서 꿀을 빨다가 지금 와서 이러는 게 어딨냐라고 말씀하시면 원래 인간사가 다 그렇습니다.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경제 사정이 안 좋아지고 영국병 이야기도 나오면서 스코틀랜드도 경제적으로 굉장히 타격을 많이 받게 됐죠. 특히나 이 영국의 제조업이라든지 이 산업단지가 잉글랜드 북부, 스코틀랜드 그리고 웨일스 쪽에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이때 또 마가렛 대처라는 이 철의 여인 수상이 들어오면서 가장 타격을 많이 입게 된 곳이 또 이 지역이기도 합니다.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처 수상은 스코틀랜드에서는 정말 철천지 원수같이 여긴다고 하는데요. 오죽하면 2013년 대처 수상이 사망했을 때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거리에 나와서 노래 부르고 춤을 추는 영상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러면서 이 스코틀랜드 분리독립 이슈가 점점 불거지기 시작하는데 여기에는 또 구심점이 될 수 있는 단체나 인물이 필요한 거죠. 바로 SNP라고 줄여서 얘기를 하는 Scottish National Party입니다. 지금이야 뭐 스코틀랜드에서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고 여러 가지 존재감을 보이고 있지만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1973년 오일 파동이 있었죠. 그리고 1973년에 스코틀랜드 북해 유전 시추에 성공하게 됩니다. 사실 지금 이 북해 유전은 생산량이 점점 고갈되고 있어요. 근데 스코틀랜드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끼리만 쓰면은 몇백 년도 쓸 건데 몇십 년밖에 못 버티는 거 아니냐라는 불만도 굉장히 크고 또 여기서 걷어들이는 이익이 노르웨이 북해 유전처럼 골프펀드에 투자를 한다든지 해서 복지 정책을 하고 또 스코틀랜드 사람들을 위해서 쓰여주면 좋겠는데 이거를 영국 전체랑 다 나눠야 되고 또 런던으로 전부 다 간다라는 것에 아주 아주 많은 불만을 가지게 된 거죠. 그러면서 스코틀랜드의 분리독립을 이야기하는 SNP의 인기가 점점점 높아지고 지금까지 이르렀다라고 할 수가 있죠. SNP를 중심으로 해서 스코틀랜드 분리독립 이야기가 자꾸 나오니까 1997년에는 스코틀랜드의 자치 분권을 인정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외교와 국방을 제외한 나머지 분야에서 스코틀랜드 의회가 자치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치지 않고 진짜 독립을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2014년 분리독립 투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자유파가 이겨요. 독립을 찬성하는 비율이 43.7%, 독립 반대가 55.4%였습니다. 그래서 이 독립 이슈가 좀 잦아드는가 했는데 2016년에 브렉시트가 있었죠.
아, 아하.
스코틀랜드는 브렉시트에 반대하는 입장이었습니다. 62%가 자유를 원했었고 그리고 38%가 브렉시트를 원했었죠.
반대로 하니까 이거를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분리독립에 대한 의견이 강하게 제시되고 다시 한번 분리독립 투표를 하겠다고 주장하게 된 거죠.
몇 개.
근데 이걸 보면요, 2017년부터 2021년 정도까지는 분리독립을 원하는 사람들이 여론조사 결과 좀 더 높게 나타나요. 아마도 브렉시트 그리고 코로나19를 제대로 다루지 못했어서 이 런던의 웨스트민스터에 대한 불만이 섞이고 거기다 경제도 안 좋아지니까 그래서 스코틀랜드 분리독립 주장이 좀 더 강해진 것이 아니냐라고 저는 말하고 있는데요.
어우, 바로 가도.
어쨌든 이 요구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작년 11월 영국 대법원에서 영국 정부, 즉 웨스트민스터의 합의 없이는 스코틀랜드가 독자적으로 주민투표를 할 수가 없다라고 판결을 내렸죠. 스코틀랜드 사람들마다 사실은 의견이 다 다양합니다. 유명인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달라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유언 맥그리거, 피어스 브로스난, 그리고 지금은 장관 숀 코네리 같은 인물들은 독립을 강력하게 주장하던 인물들이고요.
약 600m 앞에서 화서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퍼거슨 그리고 해리포터의 J.K. 롤링은 분리독립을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사실 유럽에는 이렇게 분리독립을 원하는 지역들이 굉장히 많죠. SNP의 당수가 지금 바뀐 지 얼마 안 됐는데 아직까지는 이 분리독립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놓고 있지는
아,
약
아하.
않습니다.
300m 앞에서 화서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근데 아마도 내년 즈음에는 영국에서도 총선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때 또다시 이 문제가 불거져 나오지 않을지 같이 지켜보도록 하죠.
도사님도 아니면서 10년 뒤가 보인다고? Anything possible. Benefit Plus.
삼국지 민중이 선택한 영웅들.
와, 재밌겠다.
네, 선생님 그럼 본격적인 강연 부탁드립니다.
부패한 정치로 백성들이 고통받던 후한 말기 황건적의 난이 일어난다. 유비, 관우, 장비가 의형제를 맺고 군사를 모아 황건적을 물리친다. 각지에서 영웅들이 나타나 각축전을 벌이다가 조조의 위, 유비의 촉, 손권의 오, 삼국이 정립된다. 삼국의 패권 다툼이 펼쳐지다 마침내 위를 계승한 진나라가 삼국을 통일하며 끝을 맺는다.
우리가 삼국지라고 하면 삼국지가 역사가 있고 소설이 있어요. 이게 조금 달라요. 이것이 성립되는 과정을 알아야 우리가 이제 삼국지를 올바로 이해할 수가 있어요.
네.
일단 삼국지의 역사는 진수라는 사람이 썼어요.
안녕하십니까.
진수는 원래 촉나라 출신인데 촉나라가 망한 다음에 위나라 갔다가 위나라가 망하니까 진나라에서 갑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전사 삼국지 기록을 모으는데 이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삼국이 나눠서 싸웠기 때문에 기록이 다 달라요, 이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굉장히 복잡하고 사료도 부족해서 그런 거를 되게 힘들게 써서 위서 30권, 촉서 15권, 고서 20권, 그래서 65권의 책으로 바칩니다.
네.
근데 이 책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들이 좀 이렇게 안 맞는 게 있는데 본인이 그걸 교정해 놓지는 않았어요.
와. 네.
이렇게 판단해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것도 좋은 방법이죠.
아, 그냥 다 모아놔.
그냥 되게 건조하게 그냥 자료를 다 모아서 그냥 써놓은 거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좀 드라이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문제가 뭐냐면 진수라는 사람이 난세를 살았잖아요. 정말 아까처럼 너무 험한 시대를 살은 거예요.
네. 네.
보통 동양의 역사학자들은 좀 유학적인 개념으로 써요. 아, 제가 좀 평소에 막 어른한테 빠득빠득 대들고 그러더니 이런 고생했다, 이런 고생했다, 뭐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오만 얘기 쓰는 게 역사거든, 원래.
평가질을 좀 하는 거죠.
네, 근데 이분은 난세를 겪고 나니까 그런 거 다 필요 없는 거야. 도대체 이 험악한 세대에서 어떤 사람이 승리하고 살아남느냐. 이런 굉장한 드라이한 문제를 갖고 보니까 잡다한 거 다 빼는 거야. 근데 오히려 이게 매력이 된 거예요.
그 빈틈을 채워넣고 싶은 욕망들이 있었던 거예요.
특히 여기서 중요한 게 캐릭터화가 진행이 돼요. 사실 요즘도 마찬가지지만 가끔 이제 연예인분들을 이렇게 꽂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캐릭터화를 막 시키니까 악역 타다가 딱이 맞고 그런 분 되게 많으시잖아.
안녕하세요.
삼국지도 몇 개 중요한 사건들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의 이미지를 받아서 캐릭터화를 시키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리고 그 캐릭터에 따라서 스토리가 만들어져요. 우리가 아는 삼국지 스토리의 유명한 얘기들은 알고 보면 거의 여기서 나와요.
그렇구나.
<laughs> 그리고 여기서 하나가 더 붙습니다. 그때만 해도 문맹률이 낮으시니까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다니는 분들이 지금도 죽고 있다고 그래요.
이야기.
그분들이 얘기를 하다 보면 사람들이 좋아하면 눈물이 날아오거든요.
거기서 이제 재밌는 것만 계속 반응 없었던 건 계속 빠지니까.
당연하죠. 그쵸, 그쵸.
그렇지.
빠지고 카타르시스가 되고 이게 되는 거예요.
재밌는 감정이 공감을. 그래서 민중의 마음이 담겨 있는.
그런 걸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 걸 담아서 스토리에 들어오는 거죠. 이걸 무려 몇백 년을 했어요. 명나라 때 나관중이라는 양반에 의해서 삼국지연의라는 책으로 정리가 됩니다.
수익을 좀 따로 내가 있잖아요. 떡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다른 거는 주고 제가 다른 거
이 나라에서 정승을 했던 사마의의 후손이 진나라를 세우니까 진은 위하고 직계란 말이에요. 진수는 자기가 진나라에서 배워서 그랬기 때문에 이게 정통이 아니다 그러면 요즘 말로 반역죄가 되고요.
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래서 진수의 삼국지는 위진이 정통이다.
시속 30km로 서행 운전하세요.
그렇지만 촉정통론이 나중에 나오게 돼요. 촉이 왜 그러면 연의의 주인공이 되느냐?
약 600m 앞에서 금곡 596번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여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유비가 한나라 황실의 후손이다.
이어서 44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그러니까 촉이 한나라의 정통이다 라고 말하는 게 형식 논리고, 진짜 논리는 뭐냐면 나중에 세월이 지나니까 결국 훌륭한 군주란 어떤 사람이냐. 덕이 있어야 됩니다. 백성들 입장에서 백성을 제일 우선으로 했던 사람이 누구냐.
와, 엄청난 더위가 이렇게 몰아치고 있네.
유비다. 이런 캐릭터로 가거든요.
어이구.
가장 창작적인 이야기 하나 스토리를 말씀을 드려보고 이게 실제는 뭔데 어떻게 만들어졌다는 걸 한번 사례로 드려볼게요. 유명한 삼각관계 초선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이것도 유명하죠. 초선.
어서 천자를 마차로 모셔라. 예.
아버님, 부르셨습니까?
천하 백성을 위해 오나마 조선을 한 나라를 구해다오.
기대를 택해 혼례를 올리고 낭자를 맞이할 것으로.
축하하네 장군.
바로
어머 어머 어머. 바로 나온다?
바로 나온다.
약 300m 앞에서 금곡 596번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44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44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무슨 감히 내 처매 건드려? 너
여장군께서 절 꼭 껴안고 안으셔서.
금곡동.